네, 여러분은 지금 거침없는 기자들의 취재 뒷담화쇼 경남 기자회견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경남의 다양한 이슈들과 숨은 뒷이야기들까지 이 시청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을 백 퍼센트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슈 썰앤썰 시간이죠. 먼저 첫 번째 이슈 화면으로 보시죠.
경남에서 야심차게 추진한 경남 마산 로봇랜드. 지난 이천팔 년부터 국비와 민간 자본 등 수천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하지만 시행사 부도 등으로 사업 추진 십일 년 만인 올해 테마파크와 로봇 알앤디 연구센터 등이 들어섰습니다. 개장과 함께 장밋빛 미래를 예고했지만 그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자, 이제 거대한 <laughs> 주제가 나왔습니다.
네.
저는 이 딱 글자만 봐도 숨이 탁 막히더라고요. 마산 로봇랜드. 자, 뭐 지역민들은 사실 개장 전부터 엄청 기대를 했었어요. 또 저희 방송에서도 많이 이슈화를 시키기도 했었고, 그런데 이게 이제 경남의 최대 난제가 <laughs> 돼버렸습니다.
네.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그러니까요. 거의 뭐 지금 수준으로는 예산 먹는 하마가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참 큰 골칫거리인데요. 이게 시작부터 굉장히 삐걱삐걱 많이 했잖아요.
음, 맞아.
이천팔 년에 최종 사업자 선정한 다음에 십일 년 가까이 어려움 겪다가 지난해 구월 개장을 했는데 솔직히 기대한 것만큼
네.
음,
굉장히 모자란 수준이었는데 어떠셨어요?
맞아.
다녀오니까.
주관, 제 주관적인 시점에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라고 저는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우선 조금 불편한 점을 먼저 얘기를 조금 해드리자면, 지금 로봇랜드가 위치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마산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길이 험하다라고 일단 인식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아, 저런 곳에 왜 지었을까, 왜 외딴섬처럼 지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일단 진입이 엄청 불편한 부분이 있고, 그 이제 입구에 들어가면 조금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가 화려하고 들어갔을 때 장점을 여기서 일단 한 개 말씀드리면 웨이팅이 없습니다. 그래서 표를
음.
사람이 없어서 웨이팅이 없어?
사고 바로 들어가요. <laughs> 네, 네,
오픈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네. 거, 이제 거의 바로 통과를 할 수 있고, 이제 또 내부 시설에 들어가면 대부분 대기 시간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뭐 법.
어,
슬프다.
<laughs> 근데 이제 놀이기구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사람이 없다 보니까 모든 놀이기구를
<laughs> 계속 강조하고 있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약간 안타까운 마음에 지금 드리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가봤으니까 이제 경험담을 좀, 좀
<laughs>
네.
길게 얘기하고 있는데, 가보면 이제 놀이기구가 운행 중단하거나 점검하는 게 상당합니다.
어.
어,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격 문제를 또 혹시 로봇랜드 가격을 다 알고 계십니까?
그쵸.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
아마 창원 시민은 오십 퍼센트 정도
예, 할인이 처음에
어.
할인될 거예요.
아니면 한 사만 원?
됐고.
예, 보통 삼만 원, 예,
전 김해 사람이면은 사만 원
네, 일 인당
사만 원.
내고.
사만 원. 그러니까 사 인 가족 하면 제가 계산해봤는데 십오만 원 정도
헉.
일단 사 인 가족
되더라고요.
네.
가면 그 밥값하고 다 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와.
어?
뭐 들어야 됩니다.
들어, 와.
실제적으로 할인 혜택을 못 받는다면.
아니, 궁금한 게 이게 근데 종일권이랑 나눠져 있더라고요.
예.
종일 놀 수 있어요, 시설이?
근데 그게 그 정도 놀 수 있는 게 없죠.
네. 예, 공간이 없고.
없고 그 이 가격대가 우리가 또 자꾸 비교를 해서 좀 미안한데 그 롯테마파크라든지
<laughs> 네, 네.
네, 네.
그다음 랜드하고 거의 일맥상통해요, 가격이.
네.
예, 그렇게 저렴한 가격도 아닙니다.
아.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 아까 우리 그 표 기자님께서 가기가 굉장히 험난하다 했는데 이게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엉뚱한 데로 가게 돼 있어요.
네.
아, 내비게이션 아직까지 길 위치를 잘 파악도 못하고 있고.
아. 아니, 그거를 제일 처음 해야
초보들 멘붕
예.
되는데, 네.
오겠다. 음.
그래서 제가 이게 그나마 좀 다행인 게 뭐냐면 외부 사람들이 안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 놀이동산이나 테마파크는 한번
아, 오늘 웃프네요, 계속.
아.
왔을 때 다시 한번 와야 되겠다는 그런 감정이 들고 기분이 들어야만이 이게 계속 활성화되는데 외, 외지인들이 오는데 찾기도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엉뚱한 곳을 가리키고 있고 가서 막상 가보니까 한 이십만 원 이상을 썼는데 느끼는 거는 아무것도 없고.
저. 음.
근데 사만 원이나 내고 들어갔는데 뭐 아까 심지어 운영 안 하는
하는 게 많다고.
아,
예.
놀이기구들이
놀이기구가 만약에 예를 들어 열 개가 있으면 사람이 없다 보니까 다 운영을 할 형편이 안 되다 보니 한 다섯 개나 여섯 개 정도만 운영을 하고 네 개는 점검이라는 이유로 이제 가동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요즘에 브이알이 되게 유명하지 않습니까? 브이알 관련 시설들이 있는데 그 시설 같은 경우에는 키가 백삼십이 되지 않으면 또 심지어 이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에서도.
너무 험난해.
그리고 놀이기구도 이제 어린이들이 그러면 좀 좋아하니까 많이 모아야 되는데 어린이들이 탈 수 있는 어리, 놀이기구가 너무 제한적이에요.
<laughs>
어.
일단 기본 백십이 무조건 넘어야 놀이기구를 탈 수 있고 또 십 단위로 끊기더라고요. 백이십까지 탈 수 있는 놀이기구가 있고 백삼십 이상 이제 탈 수 있는 놀이기구가 있는데
키 큰 어린이들만 이용할 수 있는 걸로. <laughs>
그렇죠. 예. 이 테마파크가 인근의 양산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고 경주에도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멀리 보지 말고 이 영남권 지역에서 놓고 봤을 때도 경쟁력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이 돈이 얼마나 들어갔냐면 일 단계 그 조성 사업비만 삼천칠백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아.
예. 이 삼천칠백억 원이라는 돈을
나의 세금.
상상이 안 돼요.
쏟아붓고도 막상 그 만들어 놓은 게 제가 예전에 우리 도섬에 어린이 그 시설 이런 게 있었거든요.
와. 네.
그런 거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 수준, 뭐 반박화. 그러니까 애들이 좋아하는 거죠.
야.
반박하.
예, 그런 거.
<laughs>
아이들 범버카 앞에 줄을 막 장사, 거기가 유일하게
예.
아이.
웨이팅이 있는 곳입니다.
<laughs>
그 타려고 다 앉아 있거든요.
아이고.
그 정도 딱 수준에 삼천칠백억 원을 투자를 해가지고,
무슨,
아,
그러니까 뭔가 그 로봇랜드만의 좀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안 보여요.
예.
예, 무색, 무취하고, 그
아,
그렇지.
다음 알앤디가 활성화돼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건 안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었고, 그럼 대학에 들어가서 같이 협업하고 이래야 되는데 카이스트도 제가 알기로는 중도 포기인 것 같고, 제가 다니는 경남대학교도 중도 포기인 것 같고,
네. 다들 답이
어머,
예, 예.
없다고 생각한 건가?
어떡해.
그러면 그 부분보다도 처음부터 알앤디를 같이 가면서 뭔가 좀 활로를 찾아야 되는데 알앤디는 거의 좀 배제하고 테마파크 위주로 그냥 가버린 거예요.
네. 네. 음,
그렇다고 해서 테마파크가 또 개성이 강한, 음, 개성이
잘 된 것도 아니고.
아니고.
강한 것도 아니고, 제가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게 거의 지금 매달 사억 이상이 적자거든요.
음, 아,
한참 그래도 사람이 올 때 사억 이상 적자인데 지금은
아,
네.
말할 것도 없고 휴업 상태나 다름이 없는 거고, 근데 거기 그 도는 업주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그 뭐 커피점 하시는 분,
그쵸, 그쵸.
음.
음식 하시는 분, 임대료, 많은 임대료 내고 돌아왔을 텐데 그 사람들이 돌아왔을 때는 아, 어느 정도 그 입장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그분들도 이제 쫄딱 망하게 되는 그런
<gasps>
그러니까요.
입장에 처해져 있는 거죠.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이 일, 이 단계 사업이 조성이 완료가 되면 연간에 백칠십만 명 관광객 유치하게 할 수 있다 얘기했는데 이 백칠십만 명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요.
맞아요, 맞아요.
부산의 감천문화마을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거기가 이백만 명을 넘겼대요. 한 이 년 전에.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몰려야지 백칠십만 명이라는 이런
음.
예.
숫자를 아, 할 수 있는 건데 이 정도 수- 이렇게 개장 휴업 중이면은 뭐 거의 하세월 또 넘게 걸릴 것 같다는
어, 답답한데.
부산 기장에 또 큰 테마파크가 조성이 되고 있으니까 아마 그걸로 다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 뭔가 좀 자구책을 마련하지 못하면 이거는 진짜로 골칫덩어리로 이제 남을 가능성이 꽤 큽니다.
생각이 드네요. 응. 네. 아이고. 그러니까요.
운영 부진 속에 마산 로봇랜드는 또 한 번의 시련에 맞닥뜨려야 했습니다. 마산 로봇랜드는 민간 사업비 대출금 구백오십억 원 중 일 차 상환금 오십억 원을 갚지 못하며 개장 사십여일 만에 파행을 겪게 됐고, 결국 호텔 등 숙박시설을 짓는 이 단계 사업 중단과 운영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근데 이거 민간 사업자가 로봇랜드의 상황이 지금 이 정도로 네, 안 좋아지다 보니까 뭐 아까 일, 이 단계가 완성돼야지만 뭐 어느 정도의 이렇게 나왔는데 이 단계 사업이
네. 그렇죠, 그렇죠.
중단된 상태.
예,
네.
불투명하죠, 지금.
불투명한 상황이어서 이게 더 회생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지금 그 이 차 산업이 지금 이 차 사업이 불투명한 이유도 지금 그 경남 마산 로봇랜드 주식회사 지금 최대 지주가 건설이지 않습니까?
네.
그 건설이 이제 뭐 채무 불이행 문제도 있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이제 사업성을 펜션이나 관광을 통해서 이제 조금 체류형 관광을 좀 유치를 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이 이제 뭐 창원시나 경남도의 그 이제 필지 문제, 이제 수용 문제에서 이제 제때 시행되지 못하면서 발생한 손해를 이제 태클을 걸면 이제 지금 법정 다툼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보전해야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지금 어려운 상황이죠.
이게
테마파크라도 잘 됐으면 뭐 그거를 안고 갈 상황이었는데 지금 완전
맞아요.
아.
이 막다른 길에 지금 선 상황입니다.
실시 협약을 잘 체결했고 먹튀라든지 실시 해결 이런 사태는 추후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런 답변을 했어요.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좀 그런 사태가 지금 이루어졌잖아요.
경남 로봇랜드 재단은 실시 협약에 대한 지적에 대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제가 그걸 잘했다는 이야기는 아닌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항은 실시 협약상에 그렇게 구체적으로 집어넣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차 사업이 뭐냐면 이제 숙박
그쵸.
음.
시설을 갖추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일단 로봇랜드가 잘 돼도 이게 될까 말까 한데 이게 일박 이일을 자게끔 만들어 놔야 되는데 없거든요.
근데 그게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로봇랜드도 잘 안 되고 있죠.
네, 네.
가서 뭐 볼 필요성도 못 느끼죠.
아.
근데 단지 회 한 접시 먹기 위해서 거기 일박 이일을 잔다. 뭐 이, 아니, 아니거든요.
요즘 사람들 바보가 아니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그 필지 문제도 있지만은 마산 로봇랜드가 그 민간 사업비 구백오십억 중에 일 차 상금 오십억 원을 지금 상환을 못 해가지고 이 크게 파행을 겪고 있고, 이것 때문에 또 그 이 차 사업이 시행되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래 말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고의성 같아요.
아.
이 단계 사업은 전적으로 민간 사업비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네.
어.
그러니까 넣어본들, 투자해본들 회수가 안 되니까 그냥 고의성으로 이 단계 사업을 포기하기 위해서 오십억 원을 그냥 걸고 넘어졌다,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냥 걸고 넘어졌다. 아, 음. 그래서 지금 새 원장이 일단 임명이 됐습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에 권택률 원장이 임명이 돼서 좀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고 있다고요.
예, 그 권택률 어, 신입 원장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프로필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뭐 이제 기업 뭐 이렇게 경영인 출신인데 이제 엘지전자에서 좀 근무를 하시고 뭐 이제 뭐 국내보다는 좀 해외 법 이제 생산 법인장을 맡으면서 조금 흑자를 많이 이렇게 적자 있던 것도 흑자, 지금 로봇랜드 <laughs> 상황에 딱 맞는 겁니다.
<laughs> 어, 지금 딱 필요하네요.
적자를 흑자로 바꿔야 되는, 예, 지시,
어, 무거운 짐을 지셨네요.
어.
지시고 있는데, 예, 이제 임명이 된 지 아직 얼마 안 됐기
무서울 것 같아.
네.
때문에 이제 조금 더 그 이제 새로운 신임 원장에 대해서는 좀 지켜보고 뭐 이제 뭐 장기적인 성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고 좀 로봇랜드가 살 수 있을 그런 방안을 좀 마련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먼저 경남 로봇랜드 재단은 입장료와 자유이용권 등 요금제를 재편성하고 편의시설을 확충해 많은 관광객의 발길을 불러 모을 계획입니다.
어린이 대공원 놀이동산 주식회사로 바뀌었고, 지금 바뀐 운영사하고 저희가 이제 그 입장료 세분화 그리고 편의시설 확충 그리고 이제 현재 고객들이 불편해하는 부분들을 이제 많이 보완해서 그 전면 재개장을 지금 개선 사항을 이제 반영해서 앞두고 있습니다.
거듭되는 파행과 논란 속에 마산 로봇랜드 정상화가 이뤄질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테마파크라는 게 굉장히 잘 되기 어려운 사업인 것 같거든요.
음.
제가 이제 출입하는 김해도 가야 테마파크가 있는데 여기도 만성
예.
맞아요.
적자 논란에 휩싸이고 있고 이게 그냥 겉만 번지르한 테마파크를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만 하는 지자체들이 너무 많은 것 같고 이게 대표적인 사례가 로봇랜드가 아닌가 싶거든요.
음.
근데 이게 애초부터 좀 계획이 제대로 안 잡혔다는 게 뭐냐면 알앤디로 갈 것이냐 아니면 테마파크로 갈 것이냐,
음.
컨셉을 제대로 못 잡았구나.
이 컨셉 자체가 불투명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보여주기식, 그러니까 showing으로 보면 테마파크가 좋거든요.
그치. 네.
일단은 눈에 딱 들어오니까.
네, 네, 네. 보이고.
알앤디는 이게 눈에 당장 드러나지도 않고 가시성과가 안 오잖아요.
그쵸. 음.
그쵸.
그러면 좋다. 테마파크를 가더라도 그러면 다른 나라에 좀 한번 쭉 그 찾아보고 뭔가 이 우리 경상남도와 또 로봇랜드와 좀 적실성 있는 곳이 어떤 곳인가를 한번 봐가지고 했으면 좀 이 부작용이 좀 작았을 텐데 안타까워요.
음.
그냥 막무가내 식으로 진행했다는 것 자체가.
만들었고.
저는 걱정이 되는 게 다녀오신 분들 얘기 들으니까 그냥 경남스럽더라.
네.
아이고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고야.
그래서 저는 이게 지역의 이미지까지 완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이 나와서 너무 걱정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저 도민으로서 너무 아픈 <laughs> 마음도 있고, 좀 이제 파행을 많이 겪어왔으니까 좀 진짜, 아니 단기적인 성과를 좀 냈으면 좋겠어요.
좀 갉아먹는. 음.
장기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음, 음, 지금이라도.
변화를 하고 있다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다, 그죠?
아무튼 좀 저희도 지켜보면서 여기에 대한 소식들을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소식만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